자, 문제는 뭐냐면은 이 두 개의 구멍을 통해서 우리가 입자라고 믿고 있는 전자나 원자가 입자인지를 저보고 증명하라 그러면 증명할 필요가 없는 게 여러분 몸이 원자로 돼 있어요. 원자로 돼 있다고요. 그렇죠? 입자죠. 입자 맞습니다. 예, 그런 입자를 집어 던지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전자를 예를 들게요. 원자로도 상관없지만 전자를 두 개의 구멍에 보내면 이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. 이게 전부 답니다. 뭐 저를 아무리 붙들고 때리고 무슨 짓을 해도 저보고 양자역학 다시 하라고 얘기하라 그러면 이거밖에 얘기할 게 없어요. 결국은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가, 설명할 수 있는가입니다. 입자인 전자를 두 개의 구멍을 통해서 보냈는데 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의 줄이 나왔다는 거예요. 그렇죠? 자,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당시의 물리학자들이 처음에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런 비슷한 일을 우리가 본 적이 있나? 부터 시작을 합니다. 당연히. 잘 모를 때는. 그래서 이것과 비슷한 거를 우리가 언제 본 적이 있냐 하면은 여기서 이제 파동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비가 오는 날 이렇게 물을 보시면 멋진 파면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파동이죠. 그다음에 파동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제 이 소리, 목소리입니다. 여러분이 제 목소리를 듣고 있는데 이것은 사실 이 물방울이 떨어져서 만들어낸 동심원과 마찬가지의 파문이 제 몸 주위로 만들어지고 있는 건데 단지 여러분 눈에 안 보일 뿐이에요. 사실 자연과학의 가장 어려운 부분들이 안 보이는 데서 옵니다. 그러니까 보이면은 쉽게 이해할 텐데 눈에 안 보이지만 저와 여러분 사이엔 공기가 있고 그 공기가 이 물과 같이 진동을 해서 여러분 고막을 진동시켜서 소리를 듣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이 파동 현상이죠. 자, 파동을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, 자, 이렇게 재밌는 사람이죠. <laughs> 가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재밌어요, 이런 거. 이렇게 두 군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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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결을 흔들면, 네, 두 개의 파동이 만들어져서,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겹쳐진 무늬, 체크 무늬 같은 게 만들어지죠. 이렇게 줄이 생겨요, 이렇게. 우리가 이것을 간섭 무늬라고 부르는데, 이와 같이 두 개의 공으로 파동을 만들 수도 있지만 파동이 하나라고 할지라도 이처럼 두 개의 구멍을 지나면은 각각의 구멍이 파동의 새로운 중심, 동심원의 중심이 돼서 여러 개, 아니, 두 개의 파동이 아까 같이 만들어진 것처럼 중첩이 되면서 이렇게 간섭 무늬를 만듭니다. 그러면 저 스크린에는 여러 개의 줄무늬가 나올 거란 거를 예상하실 수가 있죠. 그렇죠? 그래서 바로 이것이 아까 전자를 보냈을 때 보였던 여러 개의 줄무늬와 유사한 현상이라는 거예요. 하지만 현재까지는 유사성만 있을 뿐이지 이거는 소리, 파동에 대한 거고요. 아까는 저희가 분명 딱딱한 이 제 손을 만들고 있는 입자로 실험을 한 거죠. 그러니까 아직은 설명된 건 아니고 유사성만 있다는 거예요.
근데 엄밀하게 얘기하면 입자는 이렇게 파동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동영상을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점이 하나씩 찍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점 하나하나가 전자입니다. 전자 하나. 물론 전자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자세한 얘기를 하자면 전자가 증폭된 어떤 신호예요. 전자 그 자체를 보지 못하고요. 그래서 전자가 하나씩 하나씩 점으로 찍히는 걸 여러분이 두 눈으로 보시면서 전자는 입자구나 하고서 아실 수 있어요. 전자는 입자입니다.